안녕하세요, 이드입니다. 오늘은 제가 기존에 계획했던 퍼니셔로 한번 직업을 변경해 볼 생각인데, 지금 다이아가 오천칠십삼을 또 모아놨어요. 그래가지고 요번에 또 월간 소환 플러스 팩을 구입해서 이 바이오 슈트를 뽑으면 실패 보상으로 확정으로 영웅 바이오 슈트 하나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이 티어 이상의 퍼니셔를 한번 노려볼 생각이고요. 그리고 오늘 일 위 미션을 통해서 티 파이브 목 보호대를 또 얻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또 칠 강 이상을 만들어서 방어력을 좀 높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스펙 기준으로 필드 어디서 주로 이제 자동 사냥을 돌리는지 그것까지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월간 소환 플러스 팩부터 구입을 하도록 할게요. 저번에 하나를 진행했었고 이번에 두 번째입니다. 자, 구입을 했고요. 바이오 슈트로 세 개 받고, 프리미엄 바이오 슈트 십일 회 소환권 이제 세 개가 있는데, 오늘 이제 월요일이니까 또 이제 무기명 신효 주화를 얻을 수가 있잖아요. 지금 월간 패키지까지 합쳐가지고 지금 오천오백 개가 있는데 꾸준히 해가지고 에스 구까지 올리긴 했는데 이 정도 개수면 에스 칠까지는 올라가야 되거든요. 약간 제 캐릭터가 국가카드 강화가 좀 유난히 안 되는 편이라서 이전에는 항상 이거 마지막에 진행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한번 순서를 바꿔서 시작부터 국가카드 강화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기회는 총 열여덟 번이고요. 첫 번째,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열 번 했는데 안 됐어요. 열한 번. 오케이, 성공했고요. 한 번 더, 제발. 오케이, 에스 칠 좋습니다. 오케이, 연타. 과연? 아, 좋습니다. 그래도 연타로 세 번 성공을 했네요. 확실히 저는 약간 찔끔찔끔 하는 것보다는 그냥 모아서 하는 게 좀 좋게 한 것 같긴 해요. 자, 이제 프리미엄 바이오슈트 십일 회 소환권 한번 세 개 까보도록 할게요. 지금 로버는 이미 전설이 있으니까 바이오슈트만 전설로 뽑으면 되거든요. 자, 첫 번째 실패, 두 번째예요. 제발! 아, 두 번째 실패. 마지막 쓰리, 투, 원, 금빛!
Nope.
아, 확실히 자연사는 정말 뽑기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확정으로 영웅 바이오슈트를 얻을 수 있고요. 먼저 합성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개, 두 번이고요. 오케이, 하나 나왔어요. 아, 컬렉션이네. 아깝습니다. 도전은 안 될 것 같고요. 자, 영웅 바이오슈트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퍼 같은데요? 똑같은 캐릭터가 또 나온 것 같습니다. 아, 사이퍼긴 한데 방어력이 붙어있는 사이퍼가 나오긴 했어요. 야, 이러되면 또 약간 고민이 되죠. 이게 실패 보상이 첫 번째만 선택 실패 보상이고 두 번째부터는 그냥 랜덤하게 나오는 거네요. 전 첫 번째하고 동일하게 원하는 직업군을 받을 수 있는 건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다행히도 같은 사이퍼인데 제가 원했던 방어력이 붙어있는 사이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확정해서 바로 변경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걸로 교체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공격력을 구백십팔, 방어력을 구백사십오, 명중은 칠백일까지 올렸어요. 명중은 지금 팔 보호대에서 방어력 관통으로만 했기 때문에 여기서 칠십 이상을 더 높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지금 가지고 있는 목 보호대를 한번 칠 강까지 강화를 해보도록 할게요. 재물을 한 두 개 정도 주고 해보겠습니다. 이건 이제 재물이고요. 자, 갑니다. 오, 좋습니다. 재물이 떴어요. 일단 받고요. 무기를 재물로 하나 주고 갈게요. 좋아요. 잘 들어갔어요. 일단 유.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칠십 퍼센트예요. 삼, 이, 일. 떴죠? 좋습니다. 칠 떴고요. 기존에 있는 장비 팔짜리를 또 강화를 해볼 수가 있어요. 무기 재물 또 주고 시작하겠습니다. 잘 들어갔어요. 팔 딱 뜨다가 깨졌으니까 타이밍이에요. 삼, 이, 일, 구! 구! 오케이, 좋습니다. 구 떴고요. 다시 칠짜리 과연 팔이 뜰지 제발. 오케이, 좋아요. 장비는 이렇게 일 일 미션을 통해서도 계속해서 spec up을 해주시면 좋고요. 지금 구짜리는 이제 성공확률이 사십오 퍼센트거든요. 굳이 이거는 강하지 않고 팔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팔 수 있는 거라서 그냥 팔아가지고 다이아를 만드는 게 더 이득인 것 같아요. 오백사십구 다이아에 올리면 될 것 같고요. 그래도 오늘 이제 spec up을 해서 전투력 오만 오천이백칠십사까지 높였고요. 공격력은 구백십팔, 방어력은 구백오십삼, 그리고 명중은 육백팔십까지 만들었어요. 제가 원래 spec up 하기 전에는 여기 블랙스톤 군수공장에서 거의 자동 사냥을 돌리고 있고요. 여기서는 거의 포션 소모 없이 계속해서 사냥이 가능합니다. 근데 요번에 또 방어력을 많이 높였으니까 한번 그 다음 레벨인 개척자의 인장까지 한번 가볼게요. 원래 여기서 사냥을 돌리면 피가 밀려가지고 사냥이 안 됐었거든요. 요번에 이제 방어력을 한 오십 정도 높였으니까 사냥이 가능할 수도 있어요. 아, 이 정도면 예, 그냥 충분히 사냥이 가능할 것 같고요. 피가 거의 밀리지가 않습니다. 한번 성공모 붙으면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약간 이렇게 많이 몰리면 약간 위험했었거든요, 원래.
야, 충분합니다. 이 정도면. 이렇게 송곳몹이 몰려도 이 정도면 피가 안 깎이는 거거든요. 여기서 이제 충분히 사냥이 가능할 것 같고요. 그래서 이게 제가 보니까 방어력이 이제 구백 근처에 되신 분들은 여기 블랙스톤 군수공장에서 사냥이 가능하실 거고요. 그래서 필요 명중만 맞추신 다음에 여기서 사냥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방어력을 이제 구백오십까지 맞추시면 여기 개척자 연합까지 오시면 됩니다. 여기 블랙스톤이나 개척자로 넘어오시면 이제 장비들이 영웅템까지도 떨어지고, 그리고 티투부터 티파이브 무기까지 떨어지는데, 그거 말고도 이렇게 프라임 장비도 떨어지고, 그리고 영웅 장비템이 확률적으로 떨어지긴 해요. 그래서 이제 좀 사냥터를 넘어와야지 이제 다이아벌이가 좀 되실 거고요. 지금 사냥한 지 좀 됐는데 충분히 버티고 있습니다. 몹들이 몰리는 구간에서 일부러 사냥했는데도 충분한 거고요. 근데 지금 개인적으로 한 가지 지금 개발진들한테 바라는 게 있는데, 지금 거래소 시세가 너무나도 심각하게 떨어지고 있어요. 티원짜리 희귀 장비도 팔리지가 않고 있고요. 저희 서버 같은 경우는 티투 장비까지도 이제 오십 다이아로 떨어졌습니다. 그런데도 잘 안 팔리고 있어요. 티쓰리는 이제 칠십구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거래소 시세 방어가 전혀 안 되고 있고요. 특히 프라임 장비는 어느 정도 수요가 있는데 일반 희귀 장비들에 대한 수요가 터무니없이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일반 희귀 장비로 할 수 있는 컨텐츠가 하나 정도는 나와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서버에 지금 너무 많은 희귀 장비들이 좀 풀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소모할 수 있는 컨텐츠를 하루빨리 업데이트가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저는 이 전설 바이오 슈트를 뽑을 때까지는 계속해서 다이아를 여기 바이오 슈트에 투자를 할 생각이고, 지금 이제 두 번째 실패 보상을 받았기 때문에 앞으로 네 번만 더 받으면 확정으로 하나를 받을 수 있긴 해요. 그래서 시간이 좀 걸리긴 하겠지만 언젠가는 전설을 뽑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다른 분들도 오늘 저처럼 스펙업을 좀 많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